영어를 삼 년 만에 정복한다? 와, 이거 진짜 야심찬 계획인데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오늘은 바로 그 구체적인 로드맵을 한번 같이 열어보려고 합니다. 이게 그냥 단순한 공부법이 아니고요. 기초부터 아주 유창한 단계까지 우리 뇌를 완전히 속이는 체계적인 전략이거든요. 과연 어떤 비밀이 숨어 있을지 지금부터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삼 년의 여정을 음, 집 짓는 거에 한번 비유해 볼까요? 일 년 차에는요, 눈에 보이진 않지만 제일 중요한 기초공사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년 차에는 뼈대를 세워서 실제 쓸 수 있는 공간을 만들고요. 마지막 삼 년 차에는 그 집에서 아주 편안하게 살아가는 단계인 거죠. 그냥 지식을 쌓는 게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언어의 집을 짓는 과정. 그 첫 단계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따라가 볼 전체적인 그림입니다. 일 년차 기초부터 시작해서 마지막 질문까지 저랑 같이 한번 가보시죠.
자, 대장정의 첫 걸음, 일 년 차입니다. 솔직히 말해서요, 이 시기가 어쩌면 가장 지루하고 또 가장 외로운 싸움이 될 수도 있어요. 뭐 화려한 결과물 같은 건 없고요. 보이지 않는 땅 속에 아주 단단한 뿌리를 내리는데 모든 에너지를 쏟아붓는 그런 단계입니다.
첫 번째 미션이 뭔지 아세요? 놀랍게도 이해가 아니에요. 바로 복제입니다. 육십 개 대본을 그냥 통째로 외워서 매일 입으로 뱉어내는 거죠. 왜냐고요? 시작부터 완벽한 문장을 말해보는 경험을 통해서 어? 나도 영어 되네? 하는 자신감을 뇌에 딱 심어주는 거예요. 이게 앞으로 삼 년의 여정을 버티게 할 첫 번째 연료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필수 어휘 삼천 개. 이걸 마스터하는 건데요. 근데 여기서 진짜 핵심은 몇 개냐가 아니라 어떻게 외우느냐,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 비밀은 바로 어원학습입니다. 단어를 하나하나 따로 외우는 게 아니고요. 단어의 DNA, 그러니까 라틴어나 그리스어 같은 그 뿌리를 파고드는 거죠. 예를 들어서 포트가 나르다라는 걸 알게 되면 import, export, transport 이게 다 한 번에 이해가 되는 거예요. 이건 단순 암기가 아니라 머릿속에 단어의 지도를 그리는 작업이나 마찬가지예요.
자, 이렇게 일 년 차가 딱 끝났을 때 여러분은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 육십 개의 상황에 대해서는 막힘없이 영어로 줄줄 말할 수 있고 이천사백 개가 넘는 단어의 족보를 꿰고 있는 상태가 되는 겁니다. 아직 뭐 자유자재로 문장을 만드는 단계는 아니지만 머릿속에 엄청나게 단단한 영어 벽돌들이 가득 쌓인 거죠.
자, 이제 이 년 차입니다. 일 년 동안 차곡차곡 쌓아올린 그 벽돌들 있잖아요. 그걸로 이제 진짜 집을 짓기 시작하는 거예요. 머릿속에 흩어져 있던 지식들을 쫙 연결해서 실제로 쓸 수 있는 능력으로 바꾸는 아주 역동적인 단계죠.
여기서 정말 결정적인 변화가 일어납니다.
일 년 차가 약간 앵무새처럼 패턴을 그냥 따라하는 단계였다면 이 년 차는 그 패턴의 원리를 이해하고 직접 조립하는 단계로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암기에서 이해로, 모방에서 창조로의 전환이 시작되는 거죠.
그래서 훈련 방식도 확 바뀝니다. 문법이라는 설계도를 배우고요. 매일 영어로 글을 쓰면서 그걸 직접 조립해 보는 거죠. 동시에 팟캐스트나 드라마 같은 걸로 실제 세상의 영어를 계속 귀에 쏟아 부으면서 머릿속에서 잠자고 있던 지식을 깨워서 살아있는 능력으로 만드는 겁니다.
이 년 차의 졸업시험은 바로 이겁니다. 내 생각을 오류 없이 한 여섯 문장 정도의 글로 쓸 수 있는가? 그리고 원어민의 대화에서 핵심 내용을 팔십 퍼센트 이상 잡아낼 수 있는가? 이 두 가지가 된다는 건 이제 영어를 그냥 소비하는 걸 넘어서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이 생겼다는 아주 중요한 신호입니다.
드디어 마지막 삼 년 차입니다. 이제 공부라는 단어는 음, 슬슬 지워버릴 때가 됐습니다. 목표가 영어를 하는 것이 아니라 영어로 사는 것으로 바뀌거든요. 그리고 이 여정의 최종 보스는 바로 영어 원서 한 권 완독하기입니다. 수백 페이지에 달하는 긴 호흡의 이야기를 오직 영어로만 따라가는 이 경험은 단순한 읽기를 넘어서 언어적 마라톤을 완주하는 것과 같아요.
소설을 읽는다는 게 단순히 스토리만 따라가는 행위가 아니잖아요. 바로 이 지점에서 영어가 정보를 얻는 도구를 넘어서 생각을 하는 도구로 바뀌는 결정적인 전환이 일어나는 겁니다. 작가의 감정을 느끼고 복잡한 인과관계를 추론하면서 진짜 영화로 생각하는 뇌가 만들어지는 거죠.
바로 이 모습이 삼 년 후에 여러분의 모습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영어가 더 이상 넘어야 할 산이 아니라 세상을 보는 또 하나의 창문이 되는 거죠. 사전을 뒤적이지 않고 소설에 푹 빠져들고 자막 없이 영화를 즐기는 것. 영어가 공부가 아니라 즐거움이 되는 바로 그 순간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거대한 삼 개년 계획을 끝까지 완주하게 만드는 힘은 대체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그 비밀은 바로 성장을 멈추지 않게 하는 이 선순환 시스템에 있습니다.
바로 이 세 가지 기둥, 그러니까 습관, 깊이 있는 어휘, 그리고 빠른 피드백이 함께 맞물려 돌아가면서 성장을 보장하는 거예요. 꾸준한 습관이 기초를 만들고 어원학습으로 다져진 깊이 있는 어휘가 표현의 질을 높이고 또 에이아이나 원어민을 통한 즉각적인 피드백이 성장의 가속도를 붙이는 이런 선순환 구조를 만드는 거죠.
자, 지금까지 정말 탄탄하게 잘 설계된 삼 년의 여정을 살펴봤습니다. 근데 여기서 한번 근본적인 질문을 던져봐야 합니다. 이 길이 유일한 길일까요?
혹시 더 빠른 길은 없을까요? 이 계획의 핵심 철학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면요. 마치 실험실 안에서 완벽하게 통제된 훈련을 하는 것과 같아요. 혼자 대본을 외우고 혼자 글을 쓰면서 실수를 줄여나가는 방식이죠. 안전하고 확실하게 실력을 쌓을 수 있다는 장점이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안전함이 우리에게 마지막 질문을 던지게 합니다. 만약 이 실험실의 문을 좀 더 일찍 열고 예측 불가능한 실전, 그러니까 원어민과의 대화를 더 빨리 시작했다면 어땠을까요? 물론 실수는 훨씬 더 많이 하겠죠. 하지만 어쩌면 이 삼 년의 여정을 확 단축시킬 수도 있지 않을까요? 완벽한 준비를 마친 뒤에 실전에 나서는 것과 실전 속에서 부딪히며 성장하는 것, 여러분의 선택은 무엇인가요?